별빛 두 방울을. 잠깐만, 저, 저 약 먹어야 돼요. 왜냐면 뭐 제가 오늘 뭐, 자다가 머리 한번 터져가지고 꼬매고 왔거든요. 이거 빨리 먹어야 돼요. 어, 일단 사진 먼저 보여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오늘 잠자다가 제가 여기 모서리죠, 모서리. 이거 제가 누우려고 팍 누웠는데 여기 박아가지고 머리가 찢어졌어요, 오늘 아침에. 하고 이걸 모두한테 말했더니 <laughs> 병신새끼. <laughs> 저한테 병신새끼래요. 하지만 반박할 수가 없었어요.
떠나보는 건 어때?
<clears throat>
너와 함께라면 오케이. 내년 여름에도 우리 함께일 거야.
트위터에 웃으면서 올렸다고? 개새끼. 기다려, 내가 내가 모독이, 모독이랑 카톡한 거 내가 읽어줄게. <laughs> 보면은 <laughs> 진이 모독이거든요, 진수. 내가 말을 했어요. 자다가 모서리 쳐박아서 머리 찢어짐. 병원 가서 꼬매고 씨발 하니까 병신. <laughs> 병 <laughs> 대단해요. 대단해요. 해서 아, 저보고 한심하다고 하네요. 음. 아니, 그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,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제가 자다가 깨가지고 팔이 아픈 거예요. 그래서 아, 파스 좀 붙일까 하고 엄마한테 물어보고 파스 없다길래 아, 알았어 하고 이어폰을 꽂고 펑 하고 누웠어요. 그냥 그냥 있잖아요. 그냥 앉자마자 그냥 펑 누운 거. 펑 누웠는데 갑자기 머리 삥 하는 거예요. 어, 아, 아, 존나 아파요. 아, 아, 뭐야, 아, 존나 아파. 으, 으, 막 이랬어요. 진짜 막 신음소리 내면서. 근데 머리를 움켜쥐는 손 쪽에서 막 뭐 이렇게 축축한 거예요. 그래서 씨발 설마 피나나? 아, 불 켜니까 피가 나는 거예요. 아까 엄마한테 엄마, 아, 엄마, 아, 엄마 이러니까 아이 왜 빨리 차. 어, 아이 피, 피나 머리에 뭐야? 어, 뭐야? 하고 엄마가 놀래가지고, 아, 그래서 엄마가 휴지를 줬는데 휴지 내니까 피가 <laughs> 이게 뒷면인데 앞면은 더 많이 났어. 피가 계속 나는 거예요. 하...
아, 그래서 병원에 갔는데 진짜 야 병원 존나 웃겨 진짜. 아, 아 진짜 병원이 여러분 병원은요 진짜 돈에 환장한 것 같아요. 제가 계속 머리 누르면서 갔는데 가면서 좀 괜찮아졌어요. 막 통증이 가라앉고 어 괜찮은데 굳이 병원 갈 필요가 있나? 갔더니 뭐란지 알아요? 어, 엑스레이를 찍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어? 엑스레이 왜 찍지? 그렇게 크게 찢어진 것도 아닌 것 같은데? 피도 분명히 먹고 있었거든? 어? 어 뭐지? 엑스레이 찍지? 아, 뭐 그래 뭐 보험 있으니까 엑스레이 찍자 하고 엑스레이를 찍었는데 갑자기 대가리를 사방을 찍는 거예요. 왼쪽, 오른쪽, 앞뒤. 저거 씨발 머리가 위에 찢어졌는데 왜 사방을 찍지? 이 새끼들 씨발 돈 벌려는 건가? 그러고 나서 좀 있다가 아 박민수 씨 들어오세요 들어갔어요. 그랬더니 나는 진짜 아 진짜 이런 게 의사인가 라고 싶을 정도로 존나 어이없던 게 뭐냐, 뭔지 알아요? 들어오세요 하고 들어갔어요. 그때 뭔지, 뭐란지 알아요? 엑스레이 사진 보면서 어 뼈에는 이상이 없네요. 아니 누가 봐도 난 그렇게 많이 찢어진 것도 아니거든. 뼈에는 이상이 없대 갖고 어, 씨발 당연한 거 아닌가? 그래가지고 아 이거 꼬매야 됩니까? 그러니까 어 피가 좀 많이 나는데 해서 내가 만져봤어. 근데 피가 안 나. 어? 씨발 피가 안 나는데? 뭐지? 하고 이거 그냥 안 꼬매고 그냥 약만 먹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소독만 하고 하니까 어 피가 나는 것 같아서 머리에 그 좀 박아야겠어요. 예? 뭘 박아요? 그 호치케이스 아, 아시, 아세요? 그러니까 호치케이스요? 어? 그거 뭐 종이 정리할 때 쓰는 거예요? 그러니까 예, 그거 박아야 돼요. 머리에다가요? 그러면은 머리에다가 마취 마, 뭐 주사 놓고 꼬매실래요? 실로? 그러니까 아니요? 박아주세요. 해가지고 머리에다 호치케이스 박았어요. 지금. 지금 머리에 땜빵 났어요.
두 손을 꼭 잡고 오늘 얘기 나누게
<laughs>
물빛 하늘
잠깐만, 그래갖고 제가 지금 박은 거 사진 찍어 보여드릴게요. 실시간으로. 잠시만요. 지금 머리에 박은 좋았어. 찍었어요. 잠깐만요. 보낼게요. 아프냐고요? 아니요. 지금 하나도 안 아픈데요. 병원, 병원을 괜히 갔나 싶을 정도로 지금 하나도 안 아픕니다. <clears throat> 아, 박을 때요? 박을 때 따끔하대요. 근데 박을 때 안 아팠거든. 근데 어떤 느낌 난지 알아? 그 종이에 호치케이스 박을 때 두둑 이러잖아요. 와, 머리에 두둑 하는데 웃겨가지고 웃었다니까. 그랬더니 내가 웃으니까 그거 있죠. 제가 웃으면 시청자분들도 그냥 웃게 되는 거. 제가 머리에 호치케이스 대가리 <laughs> 대가리 호치케이스 박으니까 웃겨가지고 <laughs> 이렇게 웃었거든요. 그때 옆에 있던 간호사가 막 웃는 거예요. 왜 웃지 했더니 갑자기 그 의사도 갑자기 또 웃는 거예요. 나 웃는 거 보고. 나는 어이가 없어가지고 머리에다가 <laughs> 아니 대가리에다가 씨발 박으니까 존나 웃겨. 아 지금 보시면 이게 <laughs> 그래가지고 버르지 말라고 이제 그러니까 호치케스 뭔지 모르신 분들 호치케스라나? 호치케스라지? <laughs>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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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거 대가리 박았어요. 아 진짜 저는 이제 안 보이잖아요. 근데 엄마가 옆에 있- 엄마랑 같이 갔는데 엄마가 옆에서 그랬대요. 제가 막 안, 아 저는 머리 안 꼬맸으면 했는데 계속 말하니까 엄마가 나 무서워할까봐 아무 말 않고 이제 나중에서 말해줬는데, 민수야 사실 아까 말하려 하다가 네가 무서워할 것 같아서 말 안 했는데 그 공사할 때 쓰는 벽에다가 박는 거 있지, 호치케스. 그 정도 크기였어. 그거를 네 머리에 박더라. 엄마 직관한 느낌을 말해줬는데 와 그때 만약에 엄마한테 야 저거 존나 큰데? 이렇게 말했으면 나 진짜 도망갔을 거야. 그 있잖아요. 공, 공사용 타 그래! 고, 공사용 타카! 타카인가? 이거! 그래 타카야. 타카 맞아. 타카, 타카라 하죠 그거를. 아 이렇게 된 거 박았대요. 이거를 대가리에다가. 아 다행히 뭐 이제 뭐 인체에 무해한 그런 걸 박았겠죠. 그때 의사가 하는 말이 더 웃겨요. 나중에 하는 말이 뭐라냐면은 어 머리 다음 주까지 감지 마시고요. 예? 아, 씨, 안 그래도 지금 이틀째 안 감고 있는데 이- 일주일? <laughs> 뭐지? 하고 아 예 하고 늘 소독하러 오시고요. 예? 소독이요? 예. 그리고 일주일 뒤에 이거 뺍니다. 뭘 빼요? 이거 방금 박은 거예요. 방금 박은 걸 빼요? 난 녹, 난 녹, 막 녹아가지고 점점 사라지는 그건 줄 알았다? 그, 실처럼. 근데 이걸 뺀대. 이거 어떻게 빼요? 그러니까, 아, 빼는 기계가 따로 있습니다. <laughs> 나 다시는 그 병원 안 가. 나 소독하러 안 갈 거야. 집에서 소독할 거야. 존나 웃긴 게 진짜 나는 진짜 엑스레이에서 너무 웃겨서 엑스레이. 와, 진짜 머리 위에가 그냥 살짝 찢어지거나 그런 것 같은데 엑스레이를 좌우 앞뒤 찍, 찍고 나서 엑스레이 확인하려고 나 부르니까 뼈에는 이상이 없대. 존나 그거 듣고 진짜 너무 웃겼어요. 그랬더니 진, 진료비가 얼마 나온지 알아요? 엑스레이비만 삼만 오천 나왔어요. 다행히 보험 때문에 뭐 그건 안 냈지만 와 어떻게 해서든 그냥 한번 돈 한번 벌어버리 벌, 벌겠다고 엑스레이 의무적으로 찍게 만드는 거 봐봐. 와 진짜 깜짝 놀랐어요.
하, 아, 다행히 나한테 보험 있고 해서 내가 낸 돈은 뭐 이제 오천 원? 이거밖에 안 되긴 한데, 와, 저 엑스레이를 강제적으로 막 찍게 하니까 어, 굳이 찍을 필요가 있나 싶었거든요. 제가 봐도. 아, 지금, 지금 만지, 난 만져보면요, 아무렇지도 않아요. 그냥 머리 새거 얻은 것 같아요. 하, 정말 진짜. 아무튼 오늘 이런 일이 있었답니다. 아침부터. 정말 깜짝 놀랬죠. 아, 진짜 씨. 앞으로 나에게 안 좋은 일이 일어난 것 중에서 어, 이제 액땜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. 이제 앞으로는, 아, 그러니까 앞으로 일어날 큰 일 대신 이렇게 작은 상처로 남는다고 생각을 해서 하면 돼. 찐따 형독이님 감사합니다. 근데 왜 다친 거냐고요? 아, 지금 오신 분도 모르겠구나. 여기 있죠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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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서리 부분. 여기다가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 속도로 취침하다가 박았어요. 아, 이거, 이거, 이거는 뒷면인데 앞면은 그냥 피가 그냥 홍수예요, 홍수. 장마철이었어요. <laughs> 근데 머독이가